어머님께서 사연을 올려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뉴질랜드에서 9년 동안 살다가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빠르게 변하고 있는지, 그리고 평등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한국 사회에서는 다른 의미로 쓰이고 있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특히 결혼과 남녀 역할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요즘에 반반이라는 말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반반이 진짜 반반일까 싶기는 해요. 요즘에 젊은 여성들이 평등을 이야기하면서 반반 육아, 반반 집안일을 당연하다는 듯 외치는데 정작 결혼할 때 집값이나 월급 차이, 경제적인 책임은 반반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맞벌이 부부라면 가사와 육아를 반반으로 해야 한다는 말, 그 말 자체는 공감을 하는데요. 하지만 그 반반이 정말 반반인지 볼 필요가 있는 게요. 결혼할 때 집값은 반반이 아닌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월급이 다르면 생활비를 똑같이 반반 내기가 힘든데 유독 가사와 육아에서만 반반을 외치는 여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뉴질랜드에서 살 때 봤던 많은 부부들은 확실히 다르긴 했던 게요. 일단 각자 경제권을 관리하고요. 생활비를 정확하게 반반으로 나눠서 내고요. 우리 같으면 못할 잔디깎기 같은 그런 일들도 여자들이 자연스럽게 하더라고요. 여름에 땡볕에서 땀 범벅이 되어서 잔디 깎고 있는 옆집 아줌마를 보고 저도 따라 해봤다가 죽을 뻔 했었어요. 여자들이 당당하고 기가 세기는 하지만요. 정말 책임있게 반반하려는 자세가 있었어요. 남자가 장 봐오는 동안 여자가 잔디 깎는 거는 그들에게는 당연한 일상이더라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힘든 일은 남자가 원래 해야 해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평등해야 하니까 집안일은 반반하자라는 말이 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솔직히 이거는 개인주의도 평등도 아닌 이기주의라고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상한 걸까요? 저는 아들한테도 자주 말하는 게요. 육아와 집안일은 여자만의 일이 아니다. 너도 해야 된다. 라고 말하지만요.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도 말해요. 양심 없이 받아 먹으려고만 하는 여자를 만난다면 절대 사귀지 마라. 사랑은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다. 데이트했는데 연속 3번으로 계산대 앞에서 당연하다는 듯 남자가 계산하기를 기다리는 여자라면 과감히 정리하라고 말합니다. 결혼해서 남자들이 머슴처럼 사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진짜 사랑하면 서로 책임을 나누고 함께 만들어 가는 거죠. 부족한 부분들을 서로 채워나가는 건데요. 한쪽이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서 반반을 요구하는 거는 진짜 평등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과도기에 있다고 봐요. 남자들도 예전과 달리 똑똑해지고 자기 권리를 주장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자들이 평등을 외치듯이 남자들도 진짜 평등을 위해서 변화돼야 될 부분이 있다고 봐요. 제가 뉴질랜드에 있을 때 알바를 하면서 아들의 학비를 벌었던 것처럼 저는 아들에게도 스스로 책임지는 삶을 가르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랑은 함께 노력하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특히 유럽에서 생활하다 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국 사회와 유럽 사회 정말 다르다. 유럽에 살아봐야 진정한 성평등이 뭔지 알게 된다. 한국은 솔직히 여성한테 기울어진 부분이 많이 있고 해외 생활을 하다가 한국 남자가 개꿀이라는 걸 깨닫고 결국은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결혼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요즘에 특히 반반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고 이게 뭐 여자들도 반반을 외치고 남자들도 반반을 외치는데 여자들이 말하는 반반이라는 거는 보통은 결혼 후에 남자가 육아 살림을 반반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남자의 살림과 육아에 대한 참여도가 높다는 게 확실히 확인이 되어야 결혼할 의향이 있다. 이렇게 이제 설문조사에서도 응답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반대로 이제 남자분들은 우리도 반반이다. 왜 신혼집을 남자가 전세를 구해와야 되느냐. 왜 남자가 여자보다 뭐 군 복무까지 했는데도 몇 배나 더 돈을 가져와야 되느냐. 집값부터 반반하자. 뭐 이렇게 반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순서가 일단은 결혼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육아 살림이잖아요. 그러면 이 시작 단계에서 결혼 준비, 뭐 집 준비에서부터 여자들이 반반을 하고 결혼한 후에 남자한테 뭐 육아 살림도 반반하자, 맞벌이일 경우에 그렇게 요구한다면 이거는 뭐 정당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제 여자 입장에서 또 처가댁 입장에서는 일단은 시작 시점에서는 남자한테 경제적인 책임을 더 부담하도록 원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 반반이라는 게 평등이 아니라 이기주의 담론으로 전락해버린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봐요. 게다가 요즘 남자분들이 달라져서 여자가 모은 돈이 3천만 원밖에 없으면 결혼 안 한다. 나랑 같은 액수를 가져오던가 최소 나의 70% 정도는 뭐 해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요구하는 분들이 생겨나는데 그런 거를 보고 여자분들은 또 남자가 치사하다. 요즘 남자들이 따지는 게 많다. 이기적이다. 또 그렇게 비난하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내 성별이 어렵고 손해보는 거는 굉장히 커 보이고 반대로 여자이기 때문에 그동안 배려받고 특혜 받았던 거에 대해서는 공기처럼 의식하지 못하고 당연하게 여기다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한 게 아니다라고 이제 남자들이 변하는 모습을 봤을 때 그거를 정말 맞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자분들 또 집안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서양, 특히 유럽권에서는 이미 남녀 반반 문화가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는데 문제는 아무래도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해서는 여자가 더 많이 담당할 수밖에 없는데 외벌이 문화가 별로 없고 맞벌이를 하면서 생활비는 반반 내면서 육아는 아무래도 엄마가 더 하게 되다 보니까 여성들의 후회나 고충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남자들이 한국 남자처럼 가정에 대한 책임감, 뭐 부양에 대한 의무 이런 것들이 약하다 보니까 쉽게 헤어지는 면도 있고 사회보장 제도가 아무리 잘 되어 있다고 해도 어쨌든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한테 온전히 기댈 수가 없으면서 이혼하기도 쉬운 사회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힘들다, 불안감을 느끼는 그런 경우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일을 할 때도 여자라고 힘든 일을 뭐 안 하게 해준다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 여자도 강인하게 잘하고 남자가 반반 하자고 하면 뭐 서운하게 생각한다거나 그런 부분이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 문제는 그러니까 이런 문화가 한국에 들어왔을 때 과연 유럽처럼 진정한 성평등 반반 문화로 정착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한국의 특성상 아무리 글로벌 시대가 되어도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더 책임져 주고 보호받기를 원하는 그런 부분들이 남아 있으면서 이 살림 육아에 있어서는 반반하려고 하는 흐름이 있을 거고요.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나는 아버지같이 또 선배들같이 살기 싫다라면서 그런 책임과 의무감을 감당하지 않으려는 흐름이 가속화되다 보니까 남자는 남자 입장에서 결혼을 기피하거나 반반이 성립될 경우에만 결혼을 할 거고요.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반반 결혼을 할 바에는 결혼할 이유가 없다. 나를 아빠처럼 책임져 주고 보살펴 줄, 그러면서 살림 육아는 반반할 남자를 찾는다. 이렇게 각자의 관점에서 결혼에 대한 기준치가 어긋나면서 결혼에 있어서 눈높이가 같아질 때까지는 적어도 한 세대는 지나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문제는 한 세대가 지났을 경우에 인구가 너무 급감하게 되고 또 AI 시대다, 메타버스 시대다 하면서 결혼의 필요성이 좀 약해지는 시대가 오다 보니까 지금과 같은 남녀 갈등이 오히려 없어져 버리는 더 슬픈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어쨌든 이 반반에 대한 남자의 관점, 여자의 관점 아직은 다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